바로 갈 수 있는 통문인데 오전 수업 있는 날에만 열리고 오후에는 잠겨 있어요. 다음 후문으로 가실게요.
여기는 후문의 맛집들이고요. 종류도 다양하고 되게 맛있어요.
여기 오른쪽으로 가시면 여기가 바로 후문이고 정문은 이따가 설명해드릴게요.
저희 복사실로 가는 게 알려드릴 텐데요. 서관이에요. 들어가실게요. 저희 이쪽에 보시면은 저희 학생 식당이고 안에 맘스터치도 있는데 지금은 방학 기간이라서 운영 안 하고 있어요. 이쪽에는 저희 카페. 네, 이쪽으로 가실게요.
이렇게 길 따라오시면 왼쪽에 복사실이 있어요. 이 복사실은 돈만 내시면 언제든지 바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내려가시면 저쪽이 정문이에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는 이 건물이 우촌관이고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바로 도서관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좀 들어가 볼게요.
저희가 들어갈 때 두 가지 방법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렇게 카드를 뒤로 찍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학교 사이트에서 접속해서 QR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촌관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복사기가 하나가 더 있는데요. 여기는 본인들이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가격도 적혀 있고 설명 방법도 아주 자세히 적혀 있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옆에 여기 열람실이랑 스터디룸 이렇게 좌석을 설명할 수 있는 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은 현재 코로나 때문에 제한적으로 운영이 되고 네, 종류는 이렇게 다양하게 있답니다. 여기 국제관 옆에 산학협력관이 있는데요. 여기로 가시면 복사실이 있어요.
아마 잠겨있을 텐데 이렇게
이쪽에 이쪽에서 복사실입니다. 네, 회관에서 내려오시면 이쪽에 남관이 있고 저쪽으로 가시면 기숙사가 있습니다. 5,000원.
이쪽으로 가시면 기숙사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안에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왼쪽에 엘리베이터랑 여자 입구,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남자 입구 있습니다.
아, 저거는 엘리베이터 타는 데죠. 됐어요. 여기 보시면 옥상 정원이 이렇게 적게 남아 있습니다.
와, 신기하다.
여기 볼까?
이게 여자들밖에 못 올라오는.
여자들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으면 인덕션 있고요. 정수기, 그리고 건조기, 세탁기가 있습니다.
여기다 돈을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 다리미도 있습니다.
아, 돈을 다 이렇게 둘 수가 있게 돼 있다.
근데 레인? <laughs> 천차림이 진짜 있습니다. <laughs> 저렇게 숨어 있을 줄이야.
저희 오른쪽으로 빠지면은 정문으로 가실 수 있고요. 왼쪽으로 내려가면은 기숙사 올라가는 지름길이세요. 이쪽으로 올라오시면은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로 내려오시면은 갈림길이 있는데 왼쪽으로 쭉 가시면은 학교 생활관이 있고요. 그 오른쪽으로 나오면은 바로 버스 정거장이랑 정문이 있습니다. 저희 신구대학교 사거리에 내리셔서 건너오시면은 바로 정문이 있습니다. 네, 올라가 보실게요.
추천하고 싶어.
그래서 여기서 생활관 올라가는 지름길은 오른쪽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시면 되시고요.
네? 저쪽에 보시면은 은행도 있습니다.
팬티 모양이야.
말랐어.